템페스트 패치 기간인 이천십이 년 팔월 구일은 신직업 엔젤릭 버스터가 출시되는 날이었는데요. 이날 포털 일 위 검색어가 엔젤릭 버스터 스킬 트리일 정도로 수많은 유저들이 신직업을 키우느라 정신이 없었습니다. 이러던 중 유저의 아이템 확성기가 사건의 발단이 되는데요. 훈장, 배지, 라이딩과 같이 잠재능력 부여가 불가능한 아이템류에 잠재능력이 부여된 모습을 확성기를 통해 인증했기 때문입니다. 이를 보고 많은 유저들이 육성하던 엔젤릭 버스터를 냅두고 본캐에 들어가서 여러 아이템에 시험해보곤 했죠. 다만 잠재능력 부여 이후 큐브나 각인 사용이 불가능했기 때문에 버그라는 의견과 잠수함 패치라는 의견이 갈리게 되었는데요. 그동안 잠재능력 부여 주문서의 시세는 미친듯이 올라갔고 다크 엔젤릭 블레스의 잠재능력 부여 주문서를 쓰다가 터뜨리는 등 여러 일들이 발생하게 되었습니다. 약 세 시간이 지난 오후 한 시 십오 분에 운영진 측에서 오류라는 공지를 하고 나서 해당 해프닝은 마무리 짓게 되었는데요. 다음날에 잠재능력 주문서 및 파괴된 아이템까지 복구해주면서 비교적 깔끔한 뒤처리로 인해 유저들의 큰 불만이 없었습니다. 결론적으로는 주문서 사재기하던 장사꾼 배만 불려줬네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